안녕하세요. 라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오늘은 라온텍을 가져왔는데요. 라온텍이 당일에 지금 십삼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라온텍을 과연 그러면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과연 어디서 저항이 나올지. 지금 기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세력 목표가를 사용하는 타점이 있는데, 지표가 있는데, 그걸 발견해서 일단은 오천 원 부분이 일 차적인 단기 효과가 되고, 이 차적으로 보시면 주봉 백이십일 선이 내려오고 있는 오천팔백 원대 부분이 이 차 매도가가 되겠습니다. 일단 일 차, 이 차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보시면은 오천 원대 그리고 오천칠백 원대를 자세히 보시면 매물대 하단 라인이죠. 일단은 일 차와 이 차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그 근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무조건 여기까지 올라가서 저항을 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 뭐 도대체 이유가 뭐지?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차트를 공부할 때 이유를 설명을 해줘야 충분히 납득이 되고 그러니까요. 일단은 이 차 목표가를 말씀드리는 주봉상에서 백이십이 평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평선은 충분한 저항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로 말씀을 드렸고, 공교롭게도 이 차인 오천칠백 원대 부분은 여기는 매물대의 하단에 딱 위치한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달 후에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일 차적으로 왜 오천 원대를 말씀드렸냐면, 주가 같은 게 한 번에 쫙 올라가면 좋은데 올라갔다가 맞고 다시 내려오고 다시 올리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만든 세력의 저항선, 세력이 어디서 매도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이 지표가 가리키는 게 바로 오천 원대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정도 하단에서 잘 매수를 하시고 이, 여기 지금 횡보를 할 때 거래량 들어온 거를 확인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일 차 오십 퍼센트 나가고 이 차 또 반익을 나가는 게 상당히 중요한 전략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한 번에 올라갔다가 다시금 타점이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타점 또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세력 매수가 들어왔을 때 화살표가 나오죠. 화살표가 나오면서 세력 목표가까지 붙이고, 화살표가 나와서 분할로 매수해서 목표가까지 붙이고, 분할로 일 차, 이 차, 삼 차 받아서 목표가까지 붙이고, 이런 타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에 목표가까지 도달했는데 왜 한 번 더 가냐라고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목표가까지 도달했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평선들을 다시 지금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십이 평 지지를 딱딱 받고 당일에 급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명확하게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에 나왔던 하나의 큰 상승에 기간 조정으로서 이렇게 길게 끌었다가 장대 양봉을 지금 포함하면서 이거는 세력이 한번 나는 갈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장담하건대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까지는 솔직히 이번 주에 갈지 모르겠어. 하지만 최소한 일 차 세력의 목표가를 알 수 있는 오천 원까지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완벽하게 갈 차트가 만들어서 이번 주 안에 분명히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번 이번 주 안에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이 주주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또 아직 뭐 신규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오늘 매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미 이 파동을 상승이 나왔고 지금 다시 돌려내면서 풀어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내일 이렇게 뚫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일 파동 그리고 조정 파동이 완료돼서 크게 이제 삼 파동의 시작점이라서 사실 여기는 매수해도 된다. 손절을 어디로 잡냐? 여기로 잡으면 돼요. 여기 삼천이백 원. 그리고 혹시나 내일 뚫는 척했다 다시 내려오면 또 매수 잡고 다시 분할로 잡아서 또 이렇게 가면은 무리 없을 겁니다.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 또 상세한 타점을 또 어떻게 잡아봐야 되냐, 그런 고민들이 또 생기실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단기 목표가인 오천 원과 그리고 한 번 더 올라간다면 오천칠백 원까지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목표가가 왜 중요하냐면 사실 올라갔다가 한 번에 상승하는 차트들은 절대 없어요. 올라갔다가 지금 보시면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리꽂고 올라갔다가 꽂고 이런 식으로 롤링을 하면서 가기 때문에 조금씩 수익 실현하면서 가는 게 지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라온텍이 지금 이러한 차트는 어떤 이미 저점이 나왔고 여기를 돌파한 이후에 다시 지지가 나오고 계단식으로 계속 상승을 해서 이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졌다. 만약에 이전 고점까지 못 가더라도 최소한 여기 보이는 매물대 있죠. 칠천 원까지는 충분히 붙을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졌어요. 왜냐하면 최소한의 되돌림이란 게 있기 때문에 되돌림을 주고 내려가더라도 여기까지는 찍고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라온텍을 갖고 온 거는 사실 이번 주에 정말 급등이 나올 만한 차트가 뭐가 있을까 살펴보았는데, 라온텍이 정말로 한번 상승을 준 다음에 이걸 보고 고가놀이라고 하죠. 한 번에 크게 양봉을 띄워놓고 주봉인데 주봉에서 옆으로 그냥 횡보를 옆으로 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빵 하고 올리는 게 고가놀이. 거의 빼지도 않았죠. 근데 일봉상에서 보면은 이 정도의 고점이 물리시는 분들은 기간값으로 계속 간이 많이 간이 많이 하니까 많이 지칠 수도 있어요. 원래 고점에 물리게 되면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항상 생각하시는 게 내가 여기서 샀으면 분할로 더 갈 거라고 생각하면 분할로 한 그냥 사-, 최소한 삼 분할, 오 분할까지 생각해서 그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셔야 좀 안전하게 주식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일단은 라온텍이 이번 주에 정말 크게 상승하는데 내일 당장 실시간으로 어떻게 급등이 지금 장개장 하자마자 올랐다가 잠깐 빠지다가 개미털기 보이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실시간 차트를 보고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구독자 십만을 만들려고 하는 게 제 유튜브를 만든 이유고요. 그래서 저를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 그렇다면 먼저 구독을 눌러주셔야겠죠. 구독을 누르시고 지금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가 보일 거예요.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왜냐면은 장중에 지금 변동성을 보고 빠르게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문자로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기 위해서 번호를 받아서 그런 타점들을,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요. 저 혼자 수익 많이 보면 좋지만 이렇게 좋은 차트, 이미 다 완성된 차트에 타점을 드리면서 구독자님들은 수익을 챙겨가시고 저는 지금 구독자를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상세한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라온텍의 급등 타점, 급등 눌림목 타점을 탁 잡아서, 지금 저는 라온텍이 이번 주에 정말 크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차트가 이미 다 만들어졌어요. 크게 한번 나오고 지금 조정이 끝이 나고 장대로 지금 이전에 있던 매물대를 쓸어버렸단 말이죠. 만약에 이렇게 마감이 되면 내일 오르는 거는 사실 거의 확정됐다고 저도 무방합니다. 네, 분봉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분봉 차트로 보면은 보시면 지금 육십 봉 한 시간 봉 차트예요. 한 시간 봉에서 고점이 나왔는데 사실 여기 저점을 개미털기 하면서 한번 뚫었죠. 자세히 보시면 이게 항상 밑꼬리로 이게 뚫릴 거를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타점을 잡을 때는 오히려 꼬리에 좀 유의를 하면서 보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타점을 보는 게 아니면 제가 또 이 방송을 항상 이렇게 계속 만들어서 이렇게 업로드 하겠지만, 그런 것들은 그래서 제가 개인 문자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시간적으로 타점이 꼬리로 강하게 뚫었을 때, 아, 여기가 저점이구나, 지금 여기 개미털기가 나왔구나 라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문자를 번호를 받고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보시 저점을 한번 깹니다. 하지만 저점 깬 거를 다시 말아오면서 위로 올리는 이런 전형적인 작전주의 개미털기 그런 패턴을 보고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트를 볼 때 이런 꼬리들을 상당히 유의 있게 보고, 여기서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돌파다 하면서 뚫었다고 생각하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쌍바닥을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한 번에 가는 종목은 거의 없다. 왜냐면 기간값도 봐봐요. 그 이유가 있어요. 한번 상승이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딱 좋은데 왜 못 가냐?
여기서 다시 한번 눌러줘야 어느 정도 또 털리면서 물량의 세력들이 매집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좀 신기한 게 상승은 정말 뭐 하루 이틀 삼 일, 오 일이면 끝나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달 사이를 횡보를 하죠. 약간 지치게 만드는 겁니다. 지치게 만든 상태에서 기억 안 날 때쯤에 그걸 빵 하고 뛰어버리는 그런 차트가 완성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한 시간 봉에서 봤을 때 이평선들을 정확하게 다 돌려내는 것 같지만 여기서 원래는 올라갔을 거면 여기서 여기를 저점을 깨면 안 됐어요. 저점을 깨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빵 하고 날려갔어야 된다. 안 날라가고 내려갔고, 웬만한 차트는 한번 오르고 한번 내렸다가, 잘 보면 내렸다가 올랐다가 여기 저점을 한번 깬 다음에 다시 오르는데 여기 고점을 뚫는 경우도 있고 안 뚫는 경우도 있어요. 다시 한번 내립니다. 이 차트 패턴을 기억하세요. 훨씬 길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결국에는 여기는 저점을 깨지 않아요. 그래야지 상승이 됩니다. 이유는 정말 간단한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상승한 차트는 어떻게 된다? 저점과 고점을 높인다. 그렇다면 저점이 만들었으면 이 저점을 깨면 안 되겠죠. 반대로 말하자면 이 저점의 손절을 잡고 여기서 뭘 하던 계속 분할로 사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들어갔다면 일 차 받고, 당일에도 일 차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차 받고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또 이 차 받고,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계속 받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오천 원대가 일 차고 그리고 오천칠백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분봉상에서 이렇게 계속 흔들면서 갈 겁니다. 지금 일반 투자자들을 계속 흔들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흔들기 때문에 지금 돌파한다고 생각해서 매수하면 꽂고, 지금 하락해서 하락한다 저점을 깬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매수가 들어오고, 지금 이 자리도 보시면 여기 저점 있죠. 저점 한번 깼다가 다시 올립니다. 이런 걸 좀 유의해서 봐야 돼요. 근데 이게 기간값을 좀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또 보시면 제 세력 목표가 이 지표를 정말 왜 너무 잘 만든 게, 한번 맞은 다음에 아직도 위에 있지만 이평선들을 계속 옆에 붙이고 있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 지금 세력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무슨 말이냐? 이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계속 사슬어서 여기에 갖다 팔면 그냥 수익을 보겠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수익 타점을 잡는지 제가 세력 지표를 이용해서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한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셔야겠죠? 일단 첫 번째로 하단에 구독하기 누르고 상단에 상세한 타점을 받기 위해서 전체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문자로 실시간 그런 타점들을 잡아서 드릴 수 있겠죠. 일단 이번 주 안에 라온텍이 정말 가는지 안 가는지 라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보고 이번 주에 어 진짜 갔네 하면 그때 문자 보내셔도 늦지 않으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영상의 내용이 있죠. 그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상승이 나온 다음에 조정을 주는데 계속 저점을 깼다가 다시 한번 올릴 때 여기에 한번 저점이나 이 저점을 깨트리지 않은 상태로 올라간다. 이 조정 파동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상승하는 파동은 짧지만 조정은 훨씬 길다. 훨씬까지는 아니고 한 두 배 정도, 두세 배 정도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고, 이평의 배열도 상당히 중요한 게 보시면 지금 라온텍이 주봉상에 봤을 때 육십이 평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육십이 평은 추세다. 근데 추세를 추세가 하방으로 내려오는 추세를 돌려내면서 고가놀이를 하면 전형적으로 옆으로 빼면서 위로 올리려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만약에 이게 이번 주에 빵 가면 이십이 평이 이렇게 붙으면서 이렇게 됩니다. 육십 이렇게 내려오는데 캔들이 옆에 뚫고, 뚫은 건 아닌데 옆에 딱 붙었죠. 이렇게 가고 캔들이 이렇게 가고 이십이 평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만약에 여기서 제가 말하는 대로 빵 하고 오천 원까지 오천칠백 원까지 간다. 여기서 여기서 이십이 평이 골크를 올라오면서 이렇게 낼 겁니다. 그럼 아래로 깔리게 돼요. 그러면 전형적으로 빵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차트가. 그래서 오천 원, 오천칠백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이평선들이 어떻게 골크가 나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말씀해 드린 내용 다시 인지하시고 이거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린 내용들을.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파동이 여기가 최저점이 나왔잖아요. 최저점이 나왔는데 제가 상승하는 차트는 어떻게 된다고 하죠? 고점을 높인다고 했어요. 고점을 해 보시면 저점이 나오고 고점을 높였습니다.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는 올라갈 차트가 완성됐는데 장대 양봉이 컨펌 됐기 때문에 더 크게 올라갈 자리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트는 지금 거의 지금 주봉상에 봤을 때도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내리 하락 추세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이으면 여기 한번 저점을 만들었죠. 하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려요. 저점을 한 번 더 깰 것이다. 그게 쌍바닥 다이버를 만드는 그런 원리다. divergence라고 해서 이거 오늘도 차트 강의 짧게 짧게 시작하고 가겠습니다. 주가는 한 번 더 주가가 저점을 찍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를 찍어요. 하지만 모멘텀을 나타내는 지표들이 stochastic이나 뭐 알에스아이 이런 지표들이 있는데 거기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가는 내렸지만 그런 지표들은 상방을 할 때 divergence가 떴다고 말하는데, 제가 지금 stochastic에 그런 모멘텀 지표를 하나도 안 켜놨지만 백 퍼센트 떴을 겁니다. 여기서 저점이 나온 걸 확인했을 때 그럼 어디서 들어가야 된다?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눌림목 타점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이 딱 눌림목 타점이다. 그래서 여기는 바로 슈팅이 가능한 자리다. 이번 주에 반드시 간다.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 주에 라온텍 다시 한번 촬영해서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하셔서 한번 보시면 되고, 그 전에 정말로 난 수익을 챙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매수 타점 받아보고 싶-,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한 이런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지표를 사용해서 화살표, 또 세력의 평균가, 세력의 어디서 팔려고 하는지 그러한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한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료적인 측면에서 라온텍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그 에이알이나 에이알이나 아니면 자동차에 사용되는 그런 상 되게 미세한 현미경 같은 글래스에 사용되는 걸 만드는 데가 바로 라온텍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 차 산업이죠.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나게 괜찮은 기업이고, 지금 이렇게 추세선을 추세에서 하락하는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다시금 저점을 저점을 낮췄지만 그때는 divergence가 걸리면서 크게 저점이 여기가 최저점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파동이 나오고 옆으로 빼고 다시 한번 가는 전형적인 오 파동의 형태로 일 파동이 나올게 되는 겁니다. 왜 여기서 근데 제가 매도를 해야 되냐, 내가 말씀드린 하나의 파동이 길게 한번 딱 나온 다음에 바로 가지 않아요. 찍은 다음에 한 번 더 내렸다가 이런 매물대 상단까지 한번 눌림을 또 주고, 그 다음에 슈팅이 정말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를 정말 크게 가는 타점이 나온다. 그런 타점도 나중에 또 받아보고 싶으면 저한테 주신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당연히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구독을 해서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저도 뭐 수익 내면 좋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수익 내서 이런 뭐 많이 알려드리고 또 많이 배워가시는 시간 가지시길 바래요. 구독하시면 제가 항상 차트를 보면서 제가 어떻게 차트를 해석하는지, 이런 모양에선 이렇게 상승이 가능하다는 걸 항상 말씀드릴 테니까 많은 양질의 정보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제 퇴근 잘 하시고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